제가 본 천국은 사실은 겨자씨만큼도 못 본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나 미약한 걸 봤음에도 불구하고 이 천국을 본 것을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간증을 해야 그게 내가 하나님에 대한 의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게 됐는데, 저는 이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지만 간암 수술을 3번 하고 이번에 이제 자궁내막암이라는 4번째 수술을 이제 접하게 됐죠. 사실은 이제 개인병원에 가서 결과가 깨끗하게 나왔기 때문에 별 신경을 안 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이 좀 안 좋아서 이제 한양대 병원을 가게 됐죠. 갔더니 거기서 이제 내막암이 이제 나와서 결과를 보러 간 8월 11일 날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입원을 이제 하게 된 거죠. 대책 없이 그냥 입원을 하게 됐는데, 항상 이 암이란 존재를 맞이하게 되면 처음에 생각이 없어요. 아무 생각. 아무 생각 없어. 그냥 의사가 시킨 대로 그냥 자동으로 움직이게 돼 있는 게 사람 심리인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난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날도 그냥 시킨 대로 입원을 했어요. 입원을 하고 그 전에 제가 이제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에 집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혹이라도 안 좋은 거면 가장 가벼운 걸로 해주시고, 그 다음 천국 좀 보게 해주시고 예수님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오빠랑 엄마도 한번 보게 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요렇게만 그냥 간단하게 제 마음을 드리고 말았어요. 별로 기억도 못하고 있었고. 그리고 입원을 해놓고 제가 이제 검사 기간이 한 4일 정도 검사를 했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 앞에 독대하는 시간이 그동안에 너무 없어가지고 병원에 있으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독대하는 시간을 갖게 된 거예요. 깊이 하나님 앞에 이제 묵상을 하게 됐는데, 병원이 4인실이다 보니 이제 그 보호자들까지 8명이 쓰는 공간이라 기도하기도 너무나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도 하나님 앞에 마음을 이제 두고 남들 다 잘 때 제가 이제 새벽에 잠이 안 오니까 하나님 앞에 이제 깊이 기도하면서 자신이 없어요, 제가. 첫째는. 그리고 자꾸 혈소판을 검사를 했는데 이제 혈소판이 낮다 보니 혈소판 그 수혈을 했는데 이 혈소판이 증가가 되는 게 아니라 자꾸 감소가 되니까, 아, 이게 뭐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게 내가 암 수술이 문제가 아니라 잘못하고는 지혈이 안 돼서 죽겠구나. 이제 이 생각이 저를 공포로 이제 다가오기 시작을 한 거죠. 근데 그 두려움과 공포는 제가 남들이 저를 볼 때 참 믿음이 좋다, 잘 그렇다 하는데도 저는 그게 너무 무섭고 너무 두려웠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주님, 이 딸을 좀 살려주세요. 생명연장을 좀 허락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지금 제가 가면 우리 자녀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이 하나님 앞에 갈 상황은 아닌 것 같고 또 주님 앞에 너무 해놓은 일이 너무 없습니다. 한 10년만 하나님 살려주시면 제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하면서 히스기야 왕이 벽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그 생명연장을 놓고 기도했던 그게 제가 느껴져서 주님, 히스기야 왕의 그 심정이 제가 느껴집니다. 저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 기도만 계속 하나님 앞에 이제 하면서 하나님, 제가 간암 수술할 때도 이렇게 두렵지 않았는데 이건 너무 내가 두려워서 이 두려움에 대한 공포를 제가 어떻게 이길 힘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미카엘 천사를, 그 천사장을 먼저 보낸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성령이 병원을 덮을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수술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도 들은 그 순간에만 이게 하나님 음성이 맞나? 이거 내 생각 아닌가? 그 갈등이 오면서 그게 내 몸에 내 마음이 심지를 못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혈소판을 맞으면 3,800이, 38,000이 28,000이 됐다가 또 맞으면 22,000이 됐다가 그리고 두드러기가 나고 병원에서도 고위험에 들어가는 환자 1번으로 이미 이제 차트에 그게 기록이 되고 그래서 병원에 수혈하는 거를 안 하겠다 하더라고. 안 하고 시간을 보내는데, 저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TV에서 재밌는 거 막 깔깔 웃고 이제 간호사님들하고 이제 막 그냥 농담도 하고 이렇게 보내는데, 우리 담당하시는 그 교수님이 저에게 마지막에 말이 굉장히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우리가 알아서 잘 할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잘 할게요. 그 말을 저한테 하고 나가시면서 그 말을 듣는데 제가 굉장히 위로가 되더라고요. 위로가 돼서 내일이 이제 수요일이 수술인데 그 레지던트가 저보고 수술을 못할 수도 있다. 혈소판 때문에. 그래서 그 수술을 못하면 또 어떻게 하나. 뭐 방법이 있겠지. 이제 그러면서도 저는 이제 가족들한테 또 옆에 계신 우리 이성만 권사님한테도 표현을 안 했지만 그 두려움에 대한 공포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더 깊어지지 얕아지지는 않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수술실을 이제 가게 됐죠. 가게 됐는데 수술실 들어가는 거기서 많은 시간을 좀 보내고 거기서 이제 하나님 앞에 계속 그냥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기도만 하고 있다가 들어갔는데 제가 이제 우리 딸애가 수술했던 거, 우리 진일이가 수술했던 이런 것들이 이 애들이 이 과정을 다 지나갔겠구나. 그러면서 이제 TV에서 보는 어떤 그 수술실을 보면서 들어가서 우리 담당이가 이 고글을 쓰고 있는데 제가 들어가서 아유 교수님 그 고글을 쓰고 있으니까 총각 같아요. 이랬더니 그 교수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 아마 이제 수술하러 들어오는 환자가 이런 농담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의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때만 해도 저도 그냥 놓고 싶었던 것 같아요. 모든 걸. 그냥 그 두려움이 너무 크다 보니 아마 그런 방법으로 이제 저를 조금 이렇게 좀 희소시켰다고 그래야 되나? 그러면서 이제 뭐 1, 2, 3 하니까 저는 몰라요. 모르고 이제 중환자실을 3일 동안 쓸 수 있도록 준비를 대기시킨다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제가 진짜 실제로 중환자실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들어가 있는데 뭐 이제 아는 분들 우리 애들도 들어오고 그랬는데 제가 했던 말은 기억이 나는 거는 너무 아프다고 아프다는 이야기만 하고 거기서 이제 중환자실에서 있으면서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계속 혼자 기도하면서 그 시간을 보냈는데 거기서 혈소판을 다시 또 맞았는데 그게 이제 갑자기 막 몸이 떨리면서 너무 한기를 느끼는 어떤 문제가 일어나갖고 또 한 번 제가 또 두려웠죠. 두려웠는데 이제 다시 회복이 돼가지고 병실로 이제 올라왔는데요. 내가 저 녹음기에 있는데 병실에 들어왔을 때에 엄청난 그 엑소시스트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소리를 나는 상황에 제가 병실을 들어왔는데 몸을 꼼짝을 못하니까 뭐 막 손가락을 물었는지 어쩐지 막 아프다고 하고 난리가 난 거 병실 안이. 이게 뭐지 이렇게 하고 그냥 저는 골아 떨어졌어요. 골아 떨어지고 간호사들이 제가 너무 깊이 잠이 들어 있으니까 아예 손을 안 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일어나서 우리 집 양반하고 운동을 하고 그 괴상한 소리와 함께 또 침대에 저는 잔 줄 알았는데 제가 혼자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혼자서 운동을 하고 넘어지면 안 되는데 그랬는데 제가 실제로 넘어졌어요. 넘어져가지고 이렇게 간호실 앞에서 넘어져서 이렇게 딱 일어나서 보니까 제가 병실 앞에 서가지고 저 침대가 바로 입구 측에 있는 화장실 앞에 있는 데인데 이렇게 뛰다 보니까 저는 병실 앞에 이렇게 서 있고 내 침대에 내가 없는 거예요. 그게 꿈이야. 난 꿈인 줄은 몰랐어요. 실제 상황이 이게 뭐지 이랬는데 이렇게 쳐다보고 내가 있는 거예요. 내 침대를 쳐다보는데 그 이상한 소리 내는 그분이 저는 어떤 분인 줄은 모르는데 사람이 요만해요. 요만한 사람이 내가 발 있는 그 발밑자리에 머리를 이렇게 수그리고 앉아서 그 엑소시스트 소리 같은 소리를 막 이러면서 소리를 내고 거기서 엎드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머, 저 사람 왜 내 침대에 저렇게 있지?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이제 그 병실 안이 고물상이야. 고물은 다 갖다 놓은 고물상이고, 우리 집 양반이 이 고물, 이 더러운데 여기 있나 없나 이렇게 보니까 이쪽에 있는 것 같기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 할머니 같은 그분의 자녀분은 내가 봤어. 거기 같이 있는 거를. 보고는 제가 그냥 몸이 붕 떠서 이런 상태로 날아가더라고요. 머리가 이쪽이고 이렇게 붕 떠서 새까만 복도를 지나가는데 앞에 딱 한눈에 알아. 저 사람이 마귀라는 거를. 근데 마귀가 이 쫄따구 마귀가 아니고 좀 직급이 있는 마귀인 거야. 힘이 좀 센 마귀인데 약간 형태는 남자 형태예요. 내가 가는 이 길을 이렇게 막고 서 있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가다가 제가 마귀가 이렇게 아, 저 마귀구나 하고 요렇게 착지를 하더라고요. 하면서 이제 영적으로 내가 저 사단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하면서 이제 그 기도를 시작을 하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가가는데 갑자기 이렇게 서 있던 마귀가 막 영화 보면 뭐 어쩔 줄은 몰라 하는 막 이렇게 막 손가락이 난리가 난 거예요. 막 그래서 저 마귀가 왜 저러지? 내가 키도 그렇게 센 것도 아닌데 어려보니까 이 얼굴만 빼고 이 몸체에서 말할 수 없는 빛이 광채가 나가기 시작하는데 내가 내 몸을 보고 내가 놀랬으니까 엄청난 빛이 나가는데 이 마귀가 그 빛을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영화 보고 뭘 보면 엑소시스트 같은 거 보면 빛에는 꼼짝을 못해. 말씀에도 있고 완전 절절절 매면서 막 어쩔 줄을 몰라면서 막 이러면서 도망 옆으로 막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머, 나는 이제 너무 신났지. 그냥 나는 지나가기만 하면 돼. 칸칸이 다 막고 서 있는데 제가 한 세 칸 정도를 지나갈 때 모든 마귀가 이 빛으로 그냥 다 아웃이 되고 마지막 네 번째 칸에서 무슨 예수님 일대기의 영상을 본 것 같아요. 그 영상 본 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 마지막에 장면만 그냥 이렇게 블루빛에 잿빛 너무 아름다운 희묘한 색깔의 이렇게 로고가 이렇게 동그랗게 하나 있는 것 같고 그것만 생각이 나요. 색깔하고. 그리고 이제 나왔는데 이 영상안이 문을 닫는다고 오늘이 마지막이래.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그 꿈에도 제가 좀 오지랖이 넓어가지고 아, 이 사장을 좀 도와줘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평상시 좀 그런 편이거든. <laughs> 매표소를 물어보니까 매표소가 지금 위에 있더라고. 거기 가서 이제 사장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줘야 되겠다 하고 그 매표소를 올라가는데 언덕을 올라가는 조금 힘겹게 올라갔어요. 잘못하면 밑으로 좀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힘겹게 올라가서 언덕을 탁 넘었었는데 와, 근데 저는 평상시 이 세상에서 꽃을 보면 이쁘다 소리를 안 하는 사람이에요. 왜 그러면 꽃 자체는 원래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별로 뭐 꽃인갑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 꽃을 보는 순간에 내 입에서 그냥 저절로 어머, 꽃이 너무 이쁘다 소리가 그냥 나와요. 근데 약간 튤립 같이 생겨가지고 꽃송이가 요 손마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게 이렇게 꽃이 있는데 그냥 너무 이쁘니까 그냥 저절로 그냥 꽃이 너무 너무 이쁘다 이러는데 그 순간에 딱 느낌이 누가 말을 해줘서가 아니라 천국이구나. 그게 그냥 필이 그냥 와요. 근데 거기도 연예인이, 천국에도 연예인이 있나 봐. 지상 사는 거하고 똑같아. 세상하고. 거기 보면 연예인들이 영화를 이제 시사회를 하는데 주인공들이 이제 이렇게 앉아있고 막 기자들이 인터뷰를 하고 막 사진 찍고 난리가 났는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지상에 살 때 이 모습 이대로 천국을 간다는 거예요. 그 여자 주인공이 얼굴에 성형을 했어. 근데 이게 옆모습만 보여주는데 이게 약간 투명하게 이게 빛이 반사돼 투명하게 보이는데 보니까 보톡스 맞은 거하고 <laughs> 이렇게 고친 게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뭐 이 유튜브를 보면서 그 고친 사람들이 뭐 오해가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올라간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면서 어머, 성형한 게 다 보이네? 저 모습으로 왔나? 이렇게 저 혼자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는 이제 그분이 주인공 하시는 분이 자기가 옷을 좀 바꿔 입고 나오겠다고 옷을 바꿔 입고 나간 옆에 건물이 하얀 하얀 건물에 들어가는 걸 보고, 이제 요즘에 말하면 조연급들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미지 뭐 이런 데서 연기 잘해가지고 이제 부상되신 분들, 그런 분들 정도급 되는 분들이 한 5명이 막 드레스를 입고 막 사진을 찍고 포즈를 잡고 막 이제 난리가 나서 내가 아, 여기도 연예인이 있나 보다. 천국에도 연예인이 있구나. 이제 앞에서 막 다들 구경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보고 제가 보여요? 그러니까 보인다는 거예요. 어? 그건 뭐지? 내가 이게 뭐지? 여기 천국이 아닌가? 내가 착각했나? 이런 생각을 제가 순간적으로 했죠. 내가 안 보인다고 나는 생각했는데 보인다 하니까. 그리고는 이제 이렇게 보니까 위에서 현존하고 현존 여기 탤런트 생활 하시는 유명한 유명인이 하얀 드레스를 입고 내려오다가 계단을 굴르는 장면도 보고, 그거 보고 우리가 막 깔깔거리고 웃고 그 표정도 막 깔깔거리고 웃고 이제 이런 이걸 보여주신 게 우리가 일상적인 우리 지상에서 사는 거하고 똑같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지를 시키신 것 같아요. 그렇게 보고는 막 웃으면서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 공원 같은 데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걸어 다니는데 그냥 느낌이 평안, 기쁨, 그냥 행복 그 자체가 그냥 제가 표현하자면 그냥 평화로운 물결? 너무 자연스러운 그런 모습으로 사람들이 그냥 편안한 걸음걸이로 그냥 얼굴 인상 하나 안 서고 그냥 평안하게 걸어가는 그런 거를 이제 보면서 앞에 노부부가 가다가 어떤 여자분이 되게, 되게 세련됐어요. 그분도 머리 희끗희끗하신 분이 우리 쪽으로 왔어. 그래가지고 아니 같이 안 가시고 왜 우리 쪽으로 오셨어요? 그랬더니 <laughs> 그분 꼴보기 싫었어요. 자기 남편 꼴보기 싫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막 웃고, 그랬더니 그분이 그런 농담을 던져놓고 가시더라고. 이제 그렇게 하고는 이렇게 딱 우연히 이렇게 딱 고개를 들었는데 아우, 지금도 저는 천국에 있는 집이죠. 그게 집이죠. 아파트도 아니고 연립도 아니고 다세대도 아닌데 색깔을 딱 보는데 색깔이 그냥 이미 저는 아, 나 이게 살고 싶어요. 집이 너무 좋다. 나 이게 살고 싶다. 그 이야기를 그냥 입에서 그냥 뱉었어요. 근데 이 칼라가 약간 파스텔 톤인데 지상에는 없는 색이야. 색을 보면 그 색깔 자체가 그냥 행복이야. 그 색깔 자체가 기쁨이고 그냥 그 색깔 자체가 그냥 평안이고 그런 칼라로 이 집이 지어져 있는데 가운데는 차도 다니고 사람도 다닐 수 있는 그런 우리 지상하고 똑같은 그런 기고 양쪽으로 이렇게 집이 이렇게 지어져 있는데요. 갑자기 저한테 음성이 들리게 저기 까만 벽돌로 지은 집을 보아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측으로 고개를 돌렸더니 입구 측에 요 우리 의자 같은 이런 저색보다 조금 연한 완전 짙은 흑갈색으로 벽돌로 지은 집이 이렇게 입구 측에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검은색 집은 자기가 자기 손으로 직접 벽돌을 들고 가서 집을 지은 것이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거기서 딱 깨달아지는 게 뭘 깨달았는가 하면 우리가 지상 살면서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목사님들이 간혹 설교하실 때 이야기하시듯이 임종 직전에 구원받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세상에서 주를 위해서 봉사한 게 아무것도 없는 뭐 교육자들도 목회자들도 자기만을 위해서 자기 영광만을 위해서 살았던 목사님들, 교육자들, 우리들도 마찬가지, 권사나 집사나 이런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살았던 사람들은 상급이 없어. 그 사람들은 천국 가긴 천국을 가. 근데 하나님 집을 안 줘. 네 손으로 이 색깔도 구분 딱 해서 까만 벽돌을 줘. 네가 이 까만 벽돌로 집을 네가 살 집을 지어라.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걸 내가 깨달았어요. 정확하시고 공의로우시고 확실하신 주님. 반드시 우리의 상급을 저울질 하셔서 내가 쌓은 대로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는 거. 칼라별로. 그 안에는 아마 들어가면 제가 여기 지상에 아마 우리 못 받지 않을까 해서 저 안 왔을 것 같아요. 그때만 색깔만 봐도 내가 오고 싶지 않은 생각이 들었는데 너무 좋아서 여기서 살고 싶다는 고백을 했는데 그런 어떤 상급의 그 구분이 있다는 거는 정확하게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 보니까 칼라별로 게시판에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칼라 1, 2, 3 해가지고. 근데 저는 그걸 게시판을 제가 못 봤죠. 못 보고 그냥 원래 성격이 등득궁이니까 근데 얼렁뚱땅 얼렁뚱땅 이렇게 이제 보다가 하나님께서 내가 까만 벽돌을 깨달게 하나님이 나한테 음성을 들려주면서 그걸 이제 보게 된 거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내 영혼이 잘 되어 범사에 축복받는다는 것도 거기서 이제 깨달았고 그 다음에 연결된 게 제가 이 하늘을 이렇게 딱 쳐다봤는데 이 하늘에 제가 영상안에서 본 마지막 그 빛깔로 바늘점 하나 없이 다 그 색깔로 전부 하늘이 덮였어요. 덮였는데 가운데 그 둥근 그런 원형 로고 같은 게 하나 딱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저기 십자가가 하얀 십자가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너풀거리는 십자가가 이렇게 딱 있는데 그냥 보면서 아, 예수님이시다. 누가 가르쳐줘서가 아니야. 내가 그냥 스스로 알아. 천국은 그렇더라고. 여기가 천국이다? 아니야. 내가 가서 여기 천국이구나. 그냥 느낌으로. 아, 주님이시구나. 예수님이 저기 계시는구나. 예수님이 나한테 이렇게 다가오시는 거예요. 다가오시는데 내가 깼어요. 간호사가 이제 그때 이렇게 혈압이랑 뭐 이런 거 재러 와가지고 저를 이제 깨우는 바람에 이제 제가 일어나면서 내가 내 스스로가 놀랬죠. 어머, 내가 천국을 갔다 왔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네. 그렇게 하나님께서 내 기도 들으셨네. 요렇게 이제 정리가 된 거죠. 정리가 되고 난 뒤에 이제 그날부터 이제 영적 전쟁이 시작되는데 그 괴상한 소리를 내시는 분이 밤만 되면 너무너무 심한 거예요. 다른 사람 다 자는 저는 못 자. 계속 기도하면서 그거를 이제 영적 공격을 제가 막고 있다가 결국 이제 방을 옮겼죠. 다른 데로 방이 나와가지고 그 창가로 하나님께서 준비해서 그쪽으로 옮겼는데 아침에 이제 주님이 방을 빨리 옮기라고 사인을 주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쪽에 가서 있다가 이틀 있다가 제가 이제 빨리 퇴원을 이제 하게 됐는데 퇴원을 하고 오다가 제가 그 응봉산을 바라보면서 택시 창문을 내려놓고 뒤에서 이렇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만 생각하면 감사밖에 없죠. 아무 생각이 없고 그냥 감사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부족한 여종을 오늘도 주님 살려주셔서 또 새로운 세상에서 제가 살게 하게 해주셔서 감사. 그 기도를 하고 오는데 옥수동 거기를 딱 지나오려고 딱 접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음성이 딱 들리는데 그냥 아, 우리 오빠구나. 우리 저희 오빠가 이제 목사로 계시다가 일찍 소천하셔갖고 근데 오빠가 그대로 이야기를 하면 성희야 고생했다.
내 동생이 나는 참 장하다. 견뎌줘서 고맙다. 그 이야기를 저한테 탁 하시는데 누가 가르쳐줘서가 아니라 아, 우리 오빠구나. 그래서 제가 오빠 엄마도 같이 있나 영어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엄마 옆에 있다는데 우리 엄마가 이제 우리 딸 너무 고생했다 하면서 그래서 제가 엄마 내가 살아계실 때 효도 못한 거 너무 죄송하다고 그랬더니 엄마는 부모는 그런 걸 생각하지 않는다고 내가 너를 두고 올 때 내 마음이 많이 아팠다 하면서 잘 견디고 잘 이렇게 해줘서 고맙다고 이제 엄마하고 짧게 이렇게 나누고 우리 오빠 보고 저 오빠 엄마랑 같이 있나는 같이 있다고 여기가 참 좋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게 이제 마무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기도하시는 많은 분들이 하나님 앞에 전화해, 콜해, 그럼 하나님 들어주셔, 전화 오셔. 그 이야기를 제가 실감을 한 거예요. 아, 이게 전화구나. 전화같이 진짜 전화 통화하듯이 짧게 그렇게 오빠 음성, 엄마 음성 다 이렇게 듣게 된 계기가 된 거죠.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을 다 이룬 거예요. 5가지. 제 가장 가벼운 거, 가장 가벼운 걸로 주셨고, 그리고 천국 보게 하셨고, 예수님 만나게 하셨고, 그리고 오빠하고 엄마를 또 얼굴은 보지 않았지만 목소리를 통해서 만나게 하셔서, 그래서 제가 네 번째 이 암수술을 하면서 그 두려움 속에서 제가 바들바들 떨었을 때 하나님은 표시도 내지도 아니하시고 내가 주를 의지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믿음이 약해서 그렇게 바들바들 떨었을 때도 주님이 함께 하셨고, 또 이 부족한 여종의 그 음성을 다 들을 수 있도록 다 듣고 신음하는 소리까지 다 듣고 응답하신 하나님, 이거는 제가 간증을 안 하고는 안 되는 부분이라서 간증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의뜻교회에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린 부분은 솔직히 말하면 이승만 권사님이나 저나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우리 주의뜻교회 우리 목사님 또 성도님들을 그렇게 섬기고 80대면 제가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제가 사실은 병원에서 기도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 약속은 하나님 앞에 했던 거라 우리 목사님, 사모님, 그 우리 성도님들 잘 섬기고 제가 힘 닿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살다가 하나님 부르실 때 그때는 두려워하지 않고 기쁨으로 주님의 나라 가려고 자기 10년은 저는 하나님 보장해 주신다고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80세까지는 건강하게 하나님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옆에서 기도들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제일 고마운 거는 이번에 중보기도의 힘이 얼마나 큰지 그걸 제가 정 피부로 지금 이 순간에도 중보기도의 힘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